안녕하세요. 내일이 초복입니다. 초복 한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날이 너무 더워요. 예, 초복의 어원, 복날의 어원은 네이버 검색 키워드, 네이버 정보 요즘 잘 나옵니다. 네이버 그 키워드로 복날 어원 또는 이 초복 어원 쳐보시면 나옵니다. 그리고 제 영상도 이제 뜰 겁니다. 이제 초복하면 게 잡아 먹는 날이죠, 원래. 근데 요즘 삼계탕도 먹고 이 건강식품을 많이 먹습니다. 오복야의 이 마오꼬도 뭐 최고죠. 이게 힘이 불끈불끈 솟으니까요. 둥근 마제품이 좋거든요. 자, 이 복날 할 때 이 초복 하는데 이 복자를 복복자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복복자인데 그하고 다릅니다. 이게 이거 엎드릴 복자를 씁니다. 어, 엎드릴 복 왜 그렇지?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게 이 복자입니다. 그건 어원은 알고 우리가 복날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초복 할 때 자 글자 두 개씩 붙어 있죠? 두 개씩 이렇게 A B A B A B입니다. 그렇죠? 이게 이제 한자의 결합성입니다. 한자는 두 글자씩 이렇게 결합되어 있습니다. 이거 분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쪽, 이쪽에 이것이 옷의자입니다. 옷의자. 의. 의. 발음 의죠. 이것은 칼도자입니다. 칼도. 이건 사람 인자. 이건 개견자죠. 이렇게 합쳐진 거예요. 뭐 이런, 이런 거죠. 가, 가 이렇게요. 나, 나. 근데 한글은 자음, 모음, 자음, 모음 합치잖아요. 근데 한자는 그냥, 그냥 합쳐요. 얘하고 얘도 합쳐질 수 있어요. 얘하고 얘 합치면 이렇게 됩니다. 의지할 의자. 막 마음대로 막 합칠 수 있어요. 한자는 여기저기 마음대로 이렇게 통제가 없어요. 얘는, 얘는 얘하고만 만나야 되잖아요. 그렇죠? 한자는 자유로워요. 뭐 이게 여기저기 그냥 얘가 이렇게도 만날 수도 있고요. 얘가 얘하고 <laughs> 만날 수도 있어요. 한자는 결합의 어떤 이 규제가 없습니다. 결합이 되면 그거 두 개 가지고 해석하는 거예요. 제가 영상 취재 뭐 이렇게 좀 어둡게 나와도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것은 칼도로 읽잖아요. 그래서 이걸 초라고 읽는 겁니다. 이게 발음 기호가 된 거예요. 초. 도니까 초라고 읽은 거예요. 이해하셨죠? 얘는 보세요. 인, 견, 그렇죠? 근데 얘는 복이잖아요. 발음이 없죠? 이런 걸 회의 글자라 그래요. 회의. 음값이 없다 이거예요. 원래는 견이라고 읽든가 인이라고 읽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읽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글자예요. 산산자. 그러면 이, 이것은 선이라고 있거든요. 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발음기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의 글자가 자, 옷과 칼이 합쳐졌어요. 그러면 뭐 이거 칼을 칼로 옷을 잘라? 그래서 첫 번째 해석이죠. 칼로 옷을 잘라? 옷으로 칼을 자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두 개 합치면 칼로 옷을 자른다. 그러면 사람이 개를 잡아먹는다? 뭐 여러 가지 두 개 가지고 이제 말을 만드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이 옷이 아니고 이제 천이라고 보는 것이 보편적인 해석입니다. 천. 천에 칼을 딱 대는 그 첫 순간 그게 이 옷 만드는 거거든요. 그게 바로 처음이라는 거예요. 이 옷을 만들 때 그 천에다가 칼을 대는 그 순간, 그게 첫 시작점이에요. 옷 만드는. 굉장히 신중해야 되겠죠. 뭐든지 처음 시작할 때 신중해야 됩니다. 처음, 처음, 처음. 뭐, 뭐 술에 처음처럼도 있는데 그거 많이 마시면 판단력이 흐려져요. 항상 이 자신의 인생을 시작할 때 새벽에, 그리고 인생의 새벽인 이 사춘기 때 인생을 잘 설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유학기제가 있는 거예요. 자, 이해되셨죠? 그래서 옷을 만들 때 천에 칼을 댄다 이거예요. 인생의 시간에도 칼을 대듯이 한번 자르면 잘려진 것에 끝나거든요. 지나간 시간은 끝이거든요. 그래서 잘 잘라야 돼요. 처음에요. 그래서 잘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엎드릴 복자. 이것은 사람인에다가 이제 개견자. 이거 개견이에요. 개. 이건 꼬리고요. 꼬리. 꼬리. 다리 두 개. 이렇게 있는, 이렇게 있는 거죠. <laughs> 개견자. 사람 인자는 두 다리 이렇게 있는 거고. 그래서 이 개가 사람에게 엎드린다 해서 엎드릴 복자예요. 근데 원래는 아니에요. 원래는 옛날에 개를 제사를 지냈어요. 그래갖고 이 개고기를 묻었어요. 그 풍습이 동이족한테 있는 유일한 풍습이에요. 근데 우리는 복날을 지키거든요. 중국에도 복날이 있나요? 복날. 개고기잖아요. 우리 동이족이 만든 글자예요. 우리나라에 있는 유일한 풍습이잖아요. 그러니까 한자가 우리나라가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런 것이 많아요. 한자에. 예를 들어서 집에다가 돼지 시자를 쓰면 집 가거든요. 왜 집에 돼지, 돼지, 돼지집 그러잖아요. 중국인들은 이걸 못 풀어요. 우리는 풀잖아요. 옛날 지금 제주 똥돼지 집에 돼지 키웠거든요, 옛날에. 동이족의 풍습이 많이 있어요. 한자예요. 그렇다 모든 한자를 동이족이 만든 건 아니에요. 한자는 결합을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동이족만 만들었다 하는 것도 틀려요. 다 같이 만든 거예요. 동이족이 이제 은나라 그 근처에 있는 산중반도에 살았던 우리 조상들입니다. 네, 그러면 자, 복날 의미 아시겠죠? 예? 엎드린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개를 이제 옛날에는 땅에 제사를 지냈지만 이제 제사 지낸 이유가 더위 가운데 좀 잘, 우리 좀 잘 살게 해주세요 했지만 이 개를 묻는 것보다는 개를 잡아먹는 것이 더 낫다 이거죠. 그래서 개를 잡아먹는 거예요. 우리가 몸보신을 해야죠. 어떤 뭐, 뭐 어디 산신령한테 아무리 한다고 해서 이 땀이 배출이 됩니까? 맛있게 먹어야죠. 게도 먹고 닭도 먹고 우리 이 건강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복날에는 또 부모님께 전화도 하시고 몸 건강하듯이 이 나라 걱정도 한번 하시고, 네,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한 칠 분 십팔 초 했는데요. 근데 재밌었습니까? 재밌었으면 구독 신청 한번 좀 눌러주시죠. 네, 고맙습니다.